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자목단에서 슈퍼 백도라지 산에다가 옮겨 심기 위해서 이렇게 캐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3년근이고요. 3년근이고 이렇게 백도라지 캐서 산으로 옮겨 심기 위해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그 경영체 등록이나 농지원부나 또 산에도 그 저기 직불제가 그 받기 때문에 지금은 그 경영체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 3년근 도라지를 캐서 그 산에다가 아니면은 놀고 있는 밭에다가 심어서 그 농지원부를 만들고 또 생산단지를 조성을 해야지 경영체 등록도 하고 또한 농지원부도 만들어지고 직불제도 나옵니다. 임야에는 이 슈퍼백도라지 그 작약이나 목단이나 백도라지 이 도라지나 전부 다가 그 임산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저기 심어 놓고서 그 경영체 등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정도 되고요. 좀 많이 안 자랐거든요. 이렇게 지금 이 정도 산에다가 파서 심으면 지금 이대로 지금 이파리가 지금 피어 있을 거거든요. 지금 6월 30일까지 아니면 또 9월 30일까지, 그 6월 30일까지는 그 올해 그 임야에서 경영체 등록을 해야 되고 신고를 해서 해야 되는 과정이고요. 9월 30일까지는 이제 한 번 더 신고를 받는다고 합니다. 임야에서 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 직불제가 지금 그 저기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임산물을 심어서 직불제를 받으려고 저기 준비를 하십시오. 9월 말까지만 하고 이제 다시는 안 한다고 하니까 이게 지금 급합니다. 뭐 해년마다 하면은 좋은데 지금 9월 말, 9월 달 한번 그 저기 신고를 더 받고 난 뒤에는 다시 재신고를 안 받는다고 합니다. 해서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거 한 촉에 이 도라지 한 촉에 이거 한 촉에 이 한 촉에 600원을 받고 있습니다. 한 촉에 600원을 받고 있습니다. 주문을 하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. 이거는 이 도라지는 지금 싹대가 이제 한번 잘랐던 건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난 거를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심어도 다시 살아납니다. 도라지는 지금 옮겨 심어도 괜찮으니까 어서 빨리 이거를 구입을 하셔서 산에다가 아니면 밭에다가 식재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임야에 그 직불제를 준다고 하니 그 비어있는 공간에 이 도라지를 심어서 직불제도 받고 경영체 등록도 하고 임업인들 힘을 내십시오. 지금 이제 5월, 6월 말까지 이 도라지를 지금 심어 놓고 나면 이파리가 이렇게 있어서 신고를 하고 난 다음에 그 해당 기관에서 와서 봐도 이렇게 심어져 있는 거가 확인이 되면은 그 경영체 등록하는데 이상이 없습니다. 여기는 해발 전라북도 장수에는 500고지에서 700고지이거든요. 이쪽에서 가서 자란 식물은 뭐든지 적응을 잘하고 잘 삽니다. 백도라지입니다. 슈퍼백도라지 주문하세요. 010-9571-8888 8888 주문하시면 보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